안녕하십니까, 주식투자티비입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설명드릴 종목은요, 내일장 그리고 주목해봐야 될 슈팅이 나올 뿐만한 자리에, 어, 주요 자리에 위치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스트소프트고요. 코스닥 아이티 업종입니다. 자, 동사의 주요 사업은, 어, 세 가지 사업으로 나눠지는데, 소프트웨어 사업, 포털 사업, 게임 사업 등을 영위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사이트 통해서 어떤 사업을 영위하는지 한번 찾아볼까요? 자, 소프트웨어 부분에서는 음, 알집, 알씨, 알약, 어, 요런 사업들을 이제 영위하고 있고요. 그리고 포털, 포털 쪽에 보시면 줌 인터넷, 여러분들 다 아시죠? 줌 인터넷 영위하고 있고요. 게임 사업 보시면 자, 카발 모바일, 카발 온라인, 카발 투 요런 게임 사업을 영위 중인 회사입니다. 자, 매출은 요 세 가지 업종에서 사업에서 매출이 발생을 하고 있고요. 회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시가총액은 천구백억쯤 되고요. 발행주식수 천백삼십만 주입니다. 유통비, 유통주식 비율은 육십이 퍼센트쯤 되네요. 액면가 오백 원입니다. 자, 주주현황 보시면 김장중외 십 인, 그리고, 어, 대주주 물량 한 이십, 삼십오, 삼십팔 퍼센트쯤 되겠네요. 자, 재무제표 보시면 지금 이천이십 년, 자, 연간으로 한번 볼게요. 이, 지금 연간 보시면 지금 이천이십 년에 매출이 급상승하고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또한 흑, 대폭 흑자 전환을 했고요. 이천이십일 년 지금 현재 일 분기, 이 분기 실적 아주, 어, 우수하게 나오고 있고요. 부채 비율 또한, 어, 이천이십 년 삼 분기 대비해서 지금 일 분기, 이 분기가 팔십오 퍼센트, 구십일 퍼센트까지 떨어지고요. 유보율은, 어, 천 퍼센트 이상 이제 넘어가고, 넘어가는 중입니다. 자, 재무제표상으로도 양호하고요. 시가총액 대비 지금 현재 매출액이나 이런 점 등은 아주, 어, 매력적인 구간이고 저평가 구간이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이 종목을 제가 오늘 한번 찾아봤는 이유는요, 지금 아주 중요한 가격대가 있어요. 아주 중요한 가격대를 지금 돌파를 하기 위하여 차츰차츰 이제 올라오는 모습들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량 거래가 들어오고요. 다시 한번 오늘 거-, 오늘, 어, 거래 대금이 유입되면서 장대 양봉 만드는 모습 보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 종목은 지금 제일 중요한 구간이 천구백 원, 천구백, 아니, 만구천 원이죠. 만구천백 원, 만구천백 원이 아주 중요한 가격대고요. 제가 봤을 때 만, 만구천 원, 만구천백 원대 매물대가 엄청나게 두텁게 있을 거예요. 호가창에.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 어차피 내일장 천팔, 예, 만팔천 원이죠. 만팔천오백 원, 만팔천오백 원 자, 요 구간입니다. 만 팔천오백 원에서 이 구간 안에서 우리가 매수를 가담할 수 있다. 이 구간 안에서는 우리가 매수를 가담할 수 있고, 만약 이제 매수세가 아주 강해서 만 구천 원대, 만 구천백 원대에 어, 매물대를 뚫어버렸을 때는 우리가 큰 장대 양봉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제가 설명드릴 수 있고요. 주봉상 위치도 아주 중요한 자리예요. 만 구천백 원대, 만 구천 원에서 만 구천백 원대가 아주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이 자리에 있는 매물대를 지금 어느 정도 해결을 해줬고요. 다시 한번 올라오는 장대 양봉에서 이런, 어, 슈팅 한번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되는 종목입니다. 자, 일 차트 다시 보시면서 우리가 손절가 한번 볼까요? 요 종목 대응하기 좋아요. 손절가 만 팔천오백 원 이탈 시 바로 매도하시면 돼요. 손절 아주 짧죠. 근데 제가 봤을 때 요런 종목들의 특징이 지금 장 시작하면 잠깐 장 시작 후에, 잠깐 다시 지우고 갈게요. 장 시작 후에 잠깐 뛰었다가 다시 한번 살짝 터치 후에 다시 쭉 갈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수급을 봐야 돼요. 우리가 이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우리가, 어, 호가창에 수급이 얼마나 힘있게 붙어주는지를 시, 시초가부터 우리가 호가창을 보면서 살펴야 됩니다. 근데 시초가부터 힘이 없다. 힘이 없으면 이게 다시 흘러내려서 이런 구간으로 갈 가능성이 있어요. 이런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음, 우리는 지금 내일장, 내일장 호가창 오전 시작에 호가창 한번 살펴보시고, 어, 시작부터 수급이 좋고 흐름이 밀리지 않는 수급이 나온다면 이런 큰 슈팅 나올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 만 팔천오백 원 손절가 잡고 한번 대응해 보시고 내일장 한번 진입해 보는 게, 어, 좋을 것 같은 종목입니다. 자, 이스트소프트 본 영상 참고하셔서 대박 수익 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